십이월 육일 월요일 말씀과 묵상, 쓰임 받는 삶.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준비시켜 모세가 이루지 못한 일을 성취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의 통치기간은 이스라엘 국가의 매우 중대한 시기를 기록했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사람은 아들 솔로몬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그분의 뜻을 성취하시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모세로 인도하신 하나님이 여호수아로 도착하게 하신 것처럼 다윗을 통해 시작하신 하나님이 솔로몬으로 마무리 짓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뜻을 이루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찾으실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섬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일 뿐 우리가 하나님의 부탁을 들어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를 사용하실지, 어떻게 사용하실지, 언제 사용하실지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진실하게, 신실하게, 간절하게 섬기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뜻을 이루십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아멘. 함께 묵상하겠습니다.